거울을 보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 예전엔 내 얼굴이 이렇진 않았는데. 예전 사진을 꺼내보면 분명히 눈가도 밝고 피부도 탱탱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릅니다. 조금씩 주름이 늘고 피부가 푸석푸석해지면 마음속으로는 나는 괜찮다고 말하면서도 속으론 조금씩 신경이 쓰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저런 화장품을 써보게 됩니다. 보습에 좋다는 크림, 탄력에 좋다는 세럼, 광고에서 연예인이 바른다는 유명한 로션까지. 하지만 막상 써보면 바를 땐 촉촉해도 하루가 지나면 다시 건조해지고 주름 하나 줄지 않은 얼굴을 보면 이걸 내가 왜 샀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자극적인 제품을 쓰면 오히려 트러블이 생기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비싼 화장품보다 오히려 단순한 제품이 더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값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우리가 늘 곁에 두고 있던 아주 평범한 제품, 바로 바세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세린은 원래 상처난 피부에 바르거나 건조한 날에 입술에 바르는 정도로만 알고 계셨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바세린에 어떤 것을 아주 조금 섞어 바르기만 해도 놀라운 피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요즘처럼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시기엔 피부 속 수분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피부가 건강하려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피부 장벽을 지켜주는데 바세린이 아주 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은 전문가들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지는 한 가지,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것만 더해주면 세 개월 만에 피부에 눈에 띄는 변화가 찾아온다는 경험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바세린 이것의 정체가 무엇인지, 어떻게 쓰는 것이 효과적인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꾸준히 사용한 분들의 후기를 바탕으로 피부가 점점 건강해지는 비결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피부는 나이를 되돌릴 순 없어도 건강하게 생기 있게 관리할 수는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올바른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피부에도 꼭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바세린과 이것의 놀라운 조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부가 나이를 먹는다는 건 단순히 주름이 늘어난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보호막, 즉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수분을 지키는 힘이 떨어지면서 점점 건조하고 얇아지는 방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 가장 필요한 건 피부 속의 수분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는 힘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바세린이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바세린은 피부 위에 아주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 속에 있는 수분이 밖으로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걸 수분 증발 차단 효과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물이 담긴 컵 위에 뚜껑을 덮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뚜껑이 없으면 수분이 금세 날아가지만 덮개 하나만 있어도 물이 오래 유지되죠. 게다가 바세린은 알레르기를 일으킬 위험이 낮고 향도 거의 없으며 보존제나 인공색소 같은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 피부가 예민한 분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붉게 일어날 때, 입술이 트거나 손등이 갈라질 때도 바세린 하나만 바르면 금세 진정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바세린은 단순히 수분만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피부에 상처가 생겼을 때도 보호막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상처 회복이 더 빠르게 진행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의료용으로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바세린은 피부에 깊이 흡수되지는 않지만 위에서 단단히 막을 씌워주는 효과가 크기 때문에 안쪽에 수분이나 영양을 먼저 넣어주고 그 위에 바세린을 덮어주는 방식으로 쓰면 피부가 오랫동안 촉촉하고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바세린이 피부 보습에 좋다는 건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바세린 하나만 바르면 너무 끈적이거나 피부 속까지 촉촉해지는 느낌은 덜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바세린을 바르다가 금세 포기하셨다는 이야기까지 들리기도 하죠. 하지만 이 바세린의 한 가지 아주 익숙한 재료를 더하면 피부 속부터 겉까지 촉촉해지는 효과를 훨씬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 재료는 다름 아닌 알로에 젤입니다. 알로에 젤은 예전부터 우리에게 낯설지 않은 재료입니다.
햇빛에 피부가 탔을 때 혹은 피부가 따끔거릴 때 바르면 시원하고 진정되던 느낌 기억하실 겁니다. 알로에는 원래 보습과 진정, 재생에 좋은 식물인데 요즘은 젤 형태로 만들어져 약국이나 마트에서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부담 없고 향도 강하지 않아 많은 분들이 여름철 보습용으로 사용해 보셨을 겁니다. 이 알로에 젤을 바세린과 함께 쓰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먼저 알로에 젤은 수분이 풍부해서 피부 속에 촉촉함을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수분은 금세 날아가기 때문에 그 위에 바세린을 덧발라줘야 그 수분이 피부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즉, 알로에 젤이 피부 속을 채우고 바세린이 그 수분을 잠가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이나 손등에 알로에 젤을 먼저 얇게 펴 발라줍니다. 젤이 어느 정도 흡수된 뒤 그 위에 바세린을 아주 소량 덧바릅니다. 많이 바르면 답답할 수 있으니 콩알만큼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밤사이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고 다음날 아침까지 촉촉한 느낌이 오래 지속됩니다. 혹은 작은 유리용기나 공병에 바세린을 덜고 알로에 젤을 십일 비율로 섞은 뒤 크림처럼 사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때는 미리 섞어두고 자기 전에 조금씩 덜어 바르면 편리합니다. 특히 피부가 많이 건조한 분들은 손등이나 발뒤꿈치, 팔꿈치에도 발라주면 거칠었던 살결이 부드럽게 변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알로에 젤은 낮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햇빛에 예민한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화장을 하지 않는 날에는 수분크림 대신 발라주고 가볍게 바세린으로 덮어주면 낮 동안에도 피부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내 나이에 무슨 피부야 하며 피부 관리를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피부는 꾸준히 관리하면 나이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간단한 조합은 복잡한 제품이 필요 없고 손이 많이 가지 않기 때문에 매일 실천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질수록 주름은 깊어지고 얼굴빛은 칙칙해지기 마련입니다. 알로에 젤과 바세린은 그런 흐름을 잠시 멈추게 해주는 아주 작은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바세린과 알로에 젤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피부에 충분한 수분과 보호를 동시에 줄 수 있어 실제로 실천해 본 분들 사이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단순하고 부담 없는 조합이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이어지고 있죠. 그 중에서도 박영자 씨는 이 방법을 통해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달라졌다고 말하는 분입니다. 그럼 영자 씨의 이야기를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박영자 씨는 올해 일흔셋입니다. 늘 가족을 먼저 챙기는 성격이라 가족들 살림, 밥상, 손주 뒷바라지까지 부지런히 챙기느라 자기 얼굴에 신경을 써본 기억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친구와 사진을 찍고 나서 휴대폰 화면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웃던 얼굴이 이제는 주름 사이로 피부가 푸석하게 갈라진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늙어 보였나? 그날 이후로 영자 씨는 밤마다 거울을 한 번 더 들여다보게 됐고 어느 순간부터 세안 후엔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얼굴이 왠지 더 낯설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고가의 화장품은 부담스럽고 집에 있던 바세린을 발라보기도 했지만 끈적하고 답답한 느낌 때문에 며칠 못 가 포기할 뻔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딸이 쓰던 알로에 젤을 보게 됐습니다. 딸은 수분 줄 때 쓰는 거예요. 엄마 이거 싸고 좋아요라고 말하며 냉장고에 넣어두고 쓰면 시원하고 자극도 없다고 설명해 줬습니다. 그날부터 영자 씨는 세안 후 알로에 젤을 얼굴과 손등에 먼저 펴바른 다음 약간 흡수되면 그 위에 바세린을 콩알만큼 덧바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 특별해 보이지도 않고 처음 며칠은 큰 변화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열흘쯤 지나자 손등의 각질이 줄어들고 피부가 부드러워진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건조해서 당기던 얼굴 피부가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친한 교회 지인이 먼저 물었습니다. 요즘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세요? 크림 바꾸셨어요? 그 말을 들은 날 영자 씨는 오랜만에 거울 앞에서 환하게 웃어보았다고 합니다. 예전엔 눈가주름이 도드라져 웃는 걸 피하기도 했는데 이젠 오히려 웃는 얼굴이 덜 피곤해 보여서 외출할 때 립스틱 하나만 발라도 자신감이 붙었다고 말합니다. 영자 씨는 지금도 알로에 젤과 바세린을 따로 섞지 않습니다. 피부에 바를 땐 늘 알로에 젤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덧바르는 방식으로 씁니다. 끈적거리지 않게 바르려면 바세린을 너무 많이 쓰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지금은 작은 면봉 하나를 화장대에 놓고 그걸로 덜어 쓰는 게 생활 습관이 됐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다는 걸 왜 이제야 알았나 싶어요. 값비싼 화장품 없어도 매일 나를 챙기는 이 시간이 제 피부뿐 아니라 기분까지도 달라지게 했어요. 지금도 자기 전이면 화장대에 앉아 알로에 젤과 바세린을 바르는 그 시간이 박영자 씨에게는 하루 중 가장 고요하고 따뜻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박영자 씨는 말합니다. 나는 한 번도 나를 위해 무언가를 꾸준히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건 참 신기하게도 하루도 빠짐없이 바르게 되더라고요. 그게 아마 피부 때문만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 시간만큼은 내가 나를 돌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말 속에는 단순히 피부가 좋아졌다는 의미를 넘어 삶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졌다는 깊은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나 자신을 뒷전으로 밀어두기 쉽습니다. 자식 챙기느라, 손주 보느라, 이제는 거울을 들여다보는 시간조차 사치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요. 하지만 돌봄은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챙겨야 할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입니다. 그 돌봄이 거창할 필요도 비싸거나 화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바세린과 알로에 젤처럼 손에 닿기 쉬운 작은 것들이 우리 몸과 마음을 달라지게 할 수 있다는 걸 박영자 씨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이런 방법은 유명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널리 알려진 습관입니다. 할리우드 배우 제니퍼 애니스톤은 어릴 때부터 엄마가 바세린을 눈가에 발라줬다며 지금도 자기 전에는 꼭 바세린을 소량 바른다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배우 설현이나 고소영 씨도 알로에 젤을 피부 진정과 수분 공급에 자주 활용한다고 알려져 있죠. 결국 중요한 건 특별한 제품이 아니라 내 피부를 아끼는 그 작은 손길과 꾸준한 실천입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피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하루 몇 분의 습관이 어떻게 삶의 분위기를 바꾸는지를 말해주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피부가 윤기를 되찾고 손등이 부드러워졌다고 해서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 건 아니지만 지금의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었다는 건 그보다 더 소중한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혹시 요즘 거울 속 자신을 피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피부는 시간을 속일 수는 없지만 충분히 달래고 보듬을 수는 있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작은 실천에서 옵니다. 세안 후 알로에 젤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살짝 덧바르는 그 몇 분의 시간이 여러분의 얼굴뿐 아니라 마음까지도 차분히 가라앉혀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 한 달, 세 달. 어느 날 문득 손등을 쓰다듬다 부드러워진 살결에 놀랄 수도 있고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이신다는 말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거울 앞에 선 자신의 얼굴을 더 따뜻하게 바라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꼭 큰 돈을 들이지 않아도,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우리는 여전히 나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게 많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바세린과 알로에 젤의 조합이 여러분께도 따뜻한 변화를 선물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하루를 채우는 작지만 소중한 지혜들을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